젊은 친구들이 많이 사는 아파트는 명절 때 가서 보면 알아요. 명절 때 아파트가 텅 비어 있다. 그러면 그 아파트는 젊은 친구들이 많이 사는 아파트예요. 근데 명절 때가 평일보다 주차가 더 많고 사람이 많이 들어온다. 그건 노인들이 많이 사는 아파트라는 거죠. 그래서 이제 우리가 24평, 33평까지 보통 이 전에서 여기까지가 주로 이제 평균적으로 보면 고등학생 정도. 그래서 이제 43평이나 33평에서 43평 넘어가는 이때쯤 되면 이제 자제분들이 주로 대학 갈 때쯤. 그러면 이제 이사를 가든가 학군을 옮기든가 뭐 이런 일들이 많이 있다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넓어가면 이 위로 올라갈수록 결국은 외식을 많이 안 한다는 거죠. 그리고 외식을 하더라도 바깥에 차를 몰고 나가서 드시기 때문에 또 연세들이 많이 드셨고, 그죠? 그러니까 소비가 별로 이루어지지 않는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외부에 가서 보면 결국 아파트 단지하고 상권은 같이 움직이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주로 뭐 상계동, 중계동, 하계동 이런 데도 보더라도 그쪽에 상업지가 많이 발달한 게 사실은 그쪽이 과거에 임대 아파트가 많았거든요. 그래서 임대 아파트가 활발해서 아이들이 어리다 보니까 학원들이 많이 들어왔어요. 학원들이 많이 들어와서 번창하다 보니까 그쪽에 여러 가지 이제 음식점들이 많이 생기고, 그것이 생기다 보니까 주변에 또 아파트를 짓고, 요게 이제 계속 그런 식으로 갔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이제 만약에 내가 중개사무소를 창업하더라도 결국은 이제 어느 평수의 앞에서 내가 창업을 하는 게 좋으냐. 소형 평수가 많은 데가 좋다는 거죠. 왜? 소형 평수가 많아야 움직이지. 24평 사다가 애가 한두 명 느니까 33평으로 가고, 이렇게 움직일 수 있다는 거죠. 그 자체가. 그런 것들도 보셔야 돼. 근데 이제 예를 들어서 아파트 앞에서 중개를 하는데 33평만 있는 단일 평형이다. 그럼 이런 것들은 별로 안 좋다는 거죠. 왜? 움직임이 별로 없으니까. 결국 아파트 단지는 움직임이 많아야 되거든요. 근데 실무에서 보면 너무 아파트가 교통이 편해. 그래도 안 움직여요. 생각보다 이사들을 안 다녀. 그래서 그 반대로 어떻게 보면 교통이 불편한 데 가서 중개사무소를 해야 돼. 불편해야 이사를 다니지, 사람들이. 너무 이 아파트가 편하면 이사를 안 가고 그냥 거기 안주하려는 경향이 많이 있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이제 창업을 하고 이럴 때도 저런 것들을 많이 보고, 아, 어느 주변 상권이 좋겠구나, 이런 것들도 굉장히 이제 좋겠죠. 그 다음에 이제 나중에 나오겠지만 이런 단지 내 상가에 있어서 이게 이제 오래된 거니까 그렇지, 만약에 요게 신규 분양, 뭐 분양 예를 들어서 아파트 단지 내 상가다. 그러면 요게 이제 우리가 이런 것들을 볼 때 손님이 와서 이런 아파트 단지를 보여준다든가 이럴 때는 우리가 이제 신경 써야 될 게 어떤 거, 업종 제한이 있느냐. 상가관리단에서 처음에 아파트 단지를 단지 내 상가를 지으면서 상가관리단 합의에 따라서 이 업종 제한을 두느냐 안 두느냐를 또 봐야 돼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뭐 5,000세대의 아파트를 지었는데 여기에 단지 내 상가가 뭐 15개가 있는데 여기에 뭐 부동산은 2개, 슈퍼는 한 개, 세탁소는 한 개, 이렇게 업종 제한할 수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그렇게 업종 제한할 때는 그 업종 제한이 사회에 다 미치기 때문에 그거를 이제 많이 봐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분양을 받거나 다른 사람한테 중개를 할 때 일단은 이 업종 제한이 있는가를 먼저 확인하고, 업종 제한이 없을 때는 이제 자유롭게 할 수 있지만 업종 제한이 있으면 들어갈 수 없으니까 그런 거를 볼 수 있는 거, 그런 것들을 이제 생각을 한번 해 보셔야겠죠. 그죠? 그래서 그런 것들도 신경을 쓰고, 그 다음에 이제 6번 보면 점포의 모양은 세로보다는 가로로 긴 모양이 좋다. 그죠? 우리가 이제 그 점포 이제 땅, 우리가 땅이나 뭐 옛 어른들 보시면, 그죠? 이 폭이 좁더라도 결국은 가로로, 요 가로로 넓은 가게가 좋죠. 그죠? 예, 그죠? 그래야 시야가 많이 확보되니까. 근데 가게는 이렇게 긴데 전면이 이렇게 짧은 거, 이런 거는 별로 효용 가치가 없잖아요. 그죠? 사무실 인테리어 배치하는 거나 이런 것들이 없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일단은 가로로 긴 사무실을 얻고, 그 다음에 항상 이제 말씀을 드리는데 들어갈 때뿐만 아니라 나올 때 입장도 생각을 해야 돼요. 우리가 상가를 볼 때는. 왜? 내가 예를 들어서 요 교차로 상권에 여기에 한 3평짜리 사무실이 있어서 이제 사당역 쪽 가면 이런 게 많은데, 사당역이나 그쪽 이수역 쪽 가면 3평짜리 이런 게 많은데 월세가 한 350, 400 해요. 1억에 한 350, 400. 그 자리는 좋아서 상가 중개는 잘 되는데, 요게 이제 하나 문제가 뭐냐면, 이게 만약에 부동산으로 안 하면, 중개사무소로 안 하면 뭘로 쓰냐고. 요 3평짜리를. 그 월세를 어느 업종으로 해서 월세를 300 이상 내느냐는 거죠. 그죠? 그래서 이거는 굉장히 큰 위험 부담이 있다는 거죠. 우선은 괜찮지만, 그래서 여러분들이 만약에 점포를 알아보거나 아니면 다른 데로 이사 가실 때는 내가 지금 들어가는 것도 좋지만 나올 때 다른 업종에게 내가 세를 주고, 왜? 항상 중개로만 가게를 뺄 생각하면 안 되거든요. 중개사무소로만. 그래서 다른 업종으로 여기를 주고 나올 때 할 수 있는가. 그러다 보니까 이제 사람들이 보통 7평에서 뭐 10평, 평범한 거 이런 것들 많이 찾죠. 그죠? 그래서 이런 것들을 찾는데 이런 것들이 굉장히 중요하죠. 지금 우리가 예를 들어서 아파트 단지 내 상가 같은 데 가서 보면 거기 가면 이제 가게들이 보통 이제 7평에서 10평 큼직큼직한데 월세들이 비싸거든요. 보통 5천에 뭐 2, 300, 한 300씩 평균 할 텐데, 그 아파트 앞에 단지 내 상가가 결국은 쭉 이렇게 있는데 대부분 이제 초창기에는 다 부동산들이에요. 부동산, 부동산, 부동산. 그러다가 이제 시간이 지나면 하나씩 바뀌어요. 하나씩 바뀌는데 이게 어려운 이유 중에 하나가 뭐냐면, 이게 다른 업종을 뭐 해서 월세를 300을 낼 수 있냐는 거예요. 여기에 식당이 들어가서 300을 내는 건 굉장히 어려워요. 식당을 하기에는 좀 작고, 이런 것들이 많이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런 이제 부동산 같은데 중개사무소를 단지 내 상가에 낼 때 저런 것들도 좀 고민을 해보셔야 돼요. 아, 저게 내가 들어갈 때야 잘 될 거를 생각하고 했지만 들어가서 보니까 장사가 안 돼서 나올 수도 있는데, 여기는 항상 새로운 사람이 들어오지, 부동산이 들어오지 않으면 다른 거로 빼기에는 굉장히 부담감이 많이 있죠. 그죠? 그래서 그런 것들. 그리고 사실 이 단지 내 상가는 아파트 주민들, 아파트 입장에서 보면 별로 유익하지가 않아요. 왜냐하면 낮에는 좋은데 밤만 되면 여기가 컴컴하죠. 중개사 사무실이 한 7시면 8시면 문 닫으면 아파트 단지 앞이 컴컴하잖아요. 다 부동산들이라. 그죠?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에 대해서 주민들이 불만도 사실 많은데, 근데 워낙 분양가가 세니까, 분양가가 6억, 7억씩 하니까 그 6억, 7억에 상응하는 월세를 맞출 수 있는 업종이 별로 없어요. 사실은 중개사무소를 빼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중개사무소들이 들어가는데, 이게 처음에 이제 딱 들어와서, 처음에 들어와서는 이제 분양권 상대로 하는 중개사가 들어가겠죠. 그죠? 그래서 이제 분양권이 이제 조금 된다. 그러면 이제 누가 들어가면 신규로 하는 사람들, 신규, 보여주는 집 뭐 이런 사람들이 하다가, 그 다음에 이제 일반 중개를 하시는 분들한테 넘기면 이제 이게 2년에 뭐 임대 한 번 움직이고 3년에 매매 한 번 움직이고, 이제 이런 걸 격주로 이렇게 이제 움직인다는 거죠. 부동산 사무실이. 그래서 그런 것들로 움직일 텐데 이 자체가 어떻게 움직일까. 그러니까 이런 데 가서 보면 1층은 엄청 비싼데 2층, 3층은 엄청 싸죠. 거의 공사대금을 1층으로 그냥 다 메꿔서 하려고 하는 경향이 강한데, 이런 것들도 한번 이제 눈여겨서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죠? 그 다음에 이제 7번, 점포들 가운데 있는 것보다 코너 점포가 좋다. 그죠? 당연하죠. 왜냐하면 부동산도 마찬가지죠. 이렇게 쭉 있는데 이렇게 쭉 있어요. 이렇게 쭉 이렇게 있어요. 그러면 손님들이 이렇게 지나가다가 과연 부동산을 들어올 때 어디를 들어가겠냐는 거죠. 근데 만약에 이렇게 코너에 이런 것들이 있다. 예를 들어서. 그럼 이런 것들은 훨씬 유리할 수밖에 없죠. 그죠? 그리고 이렇게 중간에 낀 데들은 굉장히 부담스럽죠. 그래서 중개업 창업하거나 이런 거 할 때는 굉장히 조심하셔야 돼요. 왜냐하면 우리가 일반 상권에서 여기가 뭐 순댓국집, 돈가스집, 국수집 이렇게 있으면 이런 것들은 괜찮아요. 근데 똑같은 동종업종에 중개사무소, 이게 1번, 2번 다 중개사무소인데 손님이 어디를 들어갈까? 다 똑같은데. 그죠? 그래서 이런 거를 이제 들어오기 위해서 우리가 이제 처음으로 하는 게 뭐예요? 광고라는 걸 하는 거죠. 광고. 광고. 그래서 광고를 해서 손님이 들어오게끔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손님이 들어오면 상담을 잘하고, 그 다음에 손님이 들어와 상담을 잘하면 우리가 학개론에서 말하는 클로징, 계약서를 많이 써야 되죠. 클로징. 근데 만약에 내가 광고는 잘했는데 상담 능력이 없다. 그러면 어떻게 돼요? 옆집 좋은 일 다 시키는 거예요. 오고 가다가 우리 집에 왔다 상담을 못하니까 나가서 옆집 들려서 계약서 쓰고 가고. 그죠? 그래서 항상 광고를 할 때는 내 실력이 어느 정도 올라와 있어야 돼요. 그냥 처음에 시작하니까 의욕만 가지고 막 광고를 해서 될 일은 아니라는 거죠. 그죠? 그래서 그런 것들도 한번 염두에 두시고, 그 다음에 이제 8번 권리금이 없는 점포보다는 권리금이 있는 점포가 좋죠. 보통 이제 객관적으로 볼 때 이제 권리금이 있는 점포들이 이제 관리를 많이 하죠. 주인들에 따라서는 이제 과거에 어떤 것들이 많았냐면 권리금을 못 받게 하는 주인들이 있었어요. 임대인들이. 우리 점포는 권리금을 인정하지 않으니까 권리금을 주지도 말고 받지도 마라. 근데 이런 점포들은 문제가 뭐냐면 건물이 죽어요. 임차인들이 투자를 안 하거든. 내가 못 받아나가는데 문 하나 고장나도 안 고치려고 그래. 우선 그냥 쓰려고만 하고. 그죠? 그래서 권리금에 대해서 이제 여러 가지 문제가 많았죠. 그죠? 그래서 그러다 보니